안녕하세요. 우르시누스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해설. 오늘은 십 계명의 제두 번째 계명을 다루는 제삼십오 주일의 첫 번째 영상입니다. 제이 계명에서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결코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들지 않는 것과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에서 명령하신 것 외에 다른 방식으로 그를 예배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계명의 의도는 하나님께서 규정하신 예배를 순결하고도 부패하지 않은 상태로 보존시키며 그 어떠한 형태의 미신적인 예배로도 침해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 드리는 참된 예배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내적이며 외적인 모든 일을 믿음으로 행하는 데 있는데, 이는 곧 중보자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 사람과 그 일 모두를 기뻐하신다는 충만한 확신을 가지며 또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자 하는 의도로 그 일을 행, 그 일을 행하는 것이다. 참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그의 말씀에 지정하신 방식으로 그를 예배하는 것이다. 제이 계명에 반하며 또한 하나님에 대해 참된 예배에 어긋나는 것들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다. 첫째, 우상숭배. 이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짓되거나 미신적인 예배에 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자기들이 만들어낸 것들로 부패시키는 자들을 가리켜 미신적이라 부르는 것이다. 이렇듯 이처럼 사람의 뜻에서 나오는 예배 혹은 미신은 하나님의 말씀 도처에서 정죄하고 있다. 골로새서 이 장 말씀에 보시면 너희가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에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아무 유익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이 계명을 거슬러 죄를 범하는 자들은 제일 계명도 거스르는 것인데, 왜냐하면 마땅히 하나님을 예배할 방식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은 실상 참되신 하나님의 모습과는 다른 또 하나의 하나님을 상상하는 것이며, 그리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머릿속에서 꾸며놓은 것을 하나님이라 여겨서 그에게 예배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두 번째, 외식. 이는 참된 경건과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모습을 보이며 도덕적이든 의식적이든 하나님께서 외형적인 일들을 하나님께서 명하신 외형적인 일들을 행하지만 참된 믿음과 회심 혹은 내적인 순종이 없이 행할 때 그것을 외식이라 말할 수 있겠죠.
어, 신성모독, 이는 모든 신앙과 또한 하나님을 향한 내적이며 외적인 예배와 그 일부를 자의로 물리치고 멸시하는 것으로서 이 계명만이 아니라 첫 번째 돌판과 두 번째 돌판에 지정된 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전체를 대적하는 것이다. 어, 어, 내적인 행위만 있고 외적으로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방식대로 행하지 않으면 그것도 잘못된 예배고요. 반대로 외적인 행위는 번듯하나 내적인 어떤 갈망이 뒷받침되지 않는 것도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것도 아니요. 외적이든 내적이든 둘 다를 다 잡지 못하는 것 역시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지 못하는 신성 모독에 해당한다라고 설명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자체로서는 중립적이며 아디아포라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해도 어, 그렇게 큰 유익이 있는 것 아니고 안 해도 음, 그렇게 큰 해가 있는 것이 아닌 중립적인 일들이 있다라고 칼빈은 가르쳐 주었었는데요. 그 자체로서는 이제 중립적이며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도 금하시지도 않는 것들이라 할지라도 그것들을 지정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로서 행하도록 하거나 혹은 그런 것들을 행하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것들을 소홀히 하면 하나님께서도 소홀히 여김을 받으신다고 생각한다면 성경은 이 본문들과 다른 비슷한 본문들에서 그것들을 정죄하는 것이 분명히 드러나는 것이다. 중립적인 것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양 혹은 중립적인 것들을 행하지 않으므로 하나님께 그 영광을 떨어뜨릴 수 있는 양 해석하면 안 된다. 중립적인 규례들로 그렇게 예배와 하나님의 영광 이것과 직접적으로 결부시켜서는 안 된다라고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계명과 교회의 전통의 권위에 관하여 사람들이 이 명령하는 것에는 네 가지 부류가 있는데요. 첫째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신적인 계명들, 둘째로 사람들이 규정한 시민적 규정들, 셋째로 사람들이 규정한 교회적 혹은 의식적 규정들, 넷째로 하나님의 계명들에 반하는 인간의 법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지 않는 것들, 사람들이 규정했는데 시민적으로 규정한 것들, 사람들이 규정했는데 교회적으로 규정한 것들, 이러한 이제 사람들의 관련한 이 사람들이 사람들이 만들어낸 법과 관련한 이야기들을 이 예배와 제이 계명과 관련지어서 생각해 보고 있는데요. 보려고 하는데요. 어, 첫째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신적인 계명들, 사람들이 이것들에 순종하도록 스스로 가르쳐야 하겠죠. 그러나 자기들 자신의 이름으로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권위로, 이 계명들의 주인으로서가 아니라 그의 사역자들과 전령들로서 그렇게 해야 한다라는 것이고요.
둘째로 사람들이 규정한 시민적 규정들, 여기에는 두 번째 돌판의 도덕적 강령들을 확실히 준수하도록 하는 데에 필수적이고 유용한 조처들이 포함된다. 곧 국가의 통치자들과 부모들과 교사들, 스승 등 권위의 위치에 있는 모든 자들이 부과하는 적극적인 법들에 대하여 우리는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 무기를 드느냐 들지 않느냐, 군대를 가느냐 어, 가지 않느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해 보자면 그 자체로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문제와는 상관이 없지만 통치자가, 나라가 그것을 명령하든지 금하든지 하면 거기에 복종하는 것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된다. 따라서 이 명령이나 금령을 거슬러 행동하는 자는 혹시 그런 행동을 감추어 아무도 거스르는 일이 없다 해도 결국 하나님을 거스르는 죄를 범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문제, 즉 통치자에게 복종하는 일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인데 그것을 어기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셋째로 사람들이 규정한 교회적 혹은 의식적 규정들이 있는데 첫 번째 돌판의 강령들을 지속적으로 준수하는 데 필요하고 또 유용한 정황들을 결정하는 일들이 여기에 포함된다. 사람들이 규정한 시민적 규정들은 두 번째 돌판을 잘 지키게 하도록 하는데 유용하다면 이 사람들이 규정한 교회적 규정들은 첫 번째 돌판의 내용들을 잘 지키기 위하여 유용한 규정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기도할 때에 이런 형식을 취하느냐 저런 형식을 취하느냐, 이때에 기도하느냐 저때에 기도하느냐, 교회에서 이 성경 본문을 읽고 해석하느냐 저 성경 본문을 읽고 해석하느냐, 고기를 먹느냐 먹지 아니하느냐 하는 등등의 문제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과는 관련이 없는 중립적인 문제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교회로서는 이 중립적인 사안들에 관하여 규정들을 제한, 제정할 때에 교회에게 그럴 만한 권위나 명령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요. 교회의 질서를 지키고 과실을 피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것을 명심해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왜 이게 중요하냐, 왜 이걸 명심해야 되냐. 교회의 질서가 침해받지 않고 과실이 범해지지 않는 한에서는 각 사람의 양심의 자유를 어, 보장해 줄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중립적인 일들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교회의 명령이나 교회의 사역 때문에가 아니라 정당한 대의를 위하여 반드시 행해야 할 경우도 있고 행해서는 안 될 경우도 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 중립적인 사안들에 대해서는 교회의 질서를 위해서 교회가 정해질 수, 정해줄 수 있고 그 정해준 바를 어, 행하여야 할 의무가 주어지지만 그것의 행위 여부는 각 사람의 양심에 맡길 일이다 라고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일 통치자들의 명령이 사람의 양심을 구속한다면 교회의 전통은 어째서 그렇지 않단 말인가? 통치자들의 명령과 교회의 명령, 그 엄중함 혹은 그 심각성에 좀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무엇이 더 엄중해야 하고 무엇이 더 중요합니까? 교회에서 가르치는 영적인 그 규례들을 더 진중하고 엄중하게 지켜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라는 이야기에 대하여 이 둘은 서로 경우가 다르다. 하나님께서는 통치자에게 시민법을 제정할 권한을 주셨고 권위를 주셨고 이 법을 거역하는 모든 자들에게 그의 진노를 부으시겠다고 경고하시죠. 그러나 교회나 교회의 사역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런 권위를 주신 일이 없고 다만 그들의 규정들을 사랑의 법칙에, 법칙에 따라서 준수하기만을 요구하셨다. 가르치고 목양하고 뭐 이런 것이지 뭐 법을로 제정하여서 그 법을 어기면 형벌로서 이렇게 규제하고 하지는 않는다. 교회에게는 그런 권한을 주시지 않았다라고 울시누스는 구별하여 설명해 줍니다. 곧 과실을 피하고자 하는 의도로 규정들을 준수할 것이요 마치 그 자체를 준수하는 것이 필수적인 것처럼 양심을 구속해서는 안 된다. 이 중립적인 것에 대하여서 교회가 규정을 해줄 때에 주의해야 할 점을 설명해 주는 것이죠. 과실을 피하고자 하는 의도로 규정들을 준수할 것이요 마치 그 자체를 준수하는 것이 필수적인 것처럼 예, 기도는 꼭 이런 자세로 해야 됩니다 라는 식으로 양심을 구속하려 들어서는 안 된다. 이 국가의 통치자가 가진 권위와 교회의 이제 사역자가 가진 권위가 차이를 보이는 이유는 첫 번째, 국가의 통치자는 그 통치 영역 내에서 신민을 다스리는 권위를 행사하며 복종하지 않는 자들을 물리적인 형벌로서 강제로 통제하지만 교회의 사역자들에게는 그러한 권한이 주어져 있지 않고 다만 하나님의 뜻에 관하여 사람들을 가르치는 기능이 부여되어 있다. 하나님께서 어느 정도의 권위를 주실 것인가를 주님이 각각 구별하여 권세의 영역을 다르게 할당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교회적 규정들을 범하여도 그로 인하여 과실이 초래되지 않을 경우에는 십계명의 첫 번째 돌판을 범하는 것이 전혀 없죠. 국가의 시민적인 법질서를 범할 경우에는 아무런 과실이 일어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두 번째 돌판을 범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일은 어떤 식으로든 국가에게 해를 끼치거나 혹은 해를 끼치는 계기를 제공하기에 형벌을 받게 되는 것이다 라고 구분하여 설명합니다. 넷째로, 하나님의 계명들에 반하는 인간의 법들은 국가의 통치자가 규정하는 것이든 교회와 그 사역자들이 규정하는 것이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어, 이런 것들을 지키는 일을 금지하시겠죠. 그리하여 사람보다 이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사도행전 오 장의 이 말을 인용하여서 우르시누스는 하나님의 계명이 반하는 것들을 인간이 아무리 교역자라 할지라도 통치자라 할지라도 권면해서 권면한다 한들 하나님의 계명에 반하는 것이라면 따르지 말아야 된다라고 정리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법들에 복종할 것을 명령하신다. 첫 번째, 어떤 경우이죠? 선하며 또한 그의 말씀에 반하지 않을 때에. 두 번째, 그를 예배하도록 하기 위하여 사람을 통하여 그가 친히 명령하신 것들. 셋째, 사람의 권위에 의존하는 시민적 규정들. 이에 대해 우리가 복종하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양심을 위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넷째, 예배를 위해서나 양심을 위해서가 아니라 과실을 피하기 위해서 준수하는 그런 교회적인 규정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사람의 법이, 사람의 법이지만 순종할 수 있어야 한다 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무엇이든지 믿음으로 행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요 따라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해당된다. 사람들이 자의로 행하는 행위들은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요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그것들은 예배에 속한다. 음, 믿음으로 행하면 다 예배일 수 있다라는 식의 접근은 주의해야 합니다. 주 전제는 특정한 경우에만 참이다. 더욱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면 다 예배에 해당된다라는 식의 정의는 예배에 충족한 정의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중립적인 것에 속하는 행위들도 믿음으로 행할 수 있고 그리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으나 그 경우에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그를 기쁘시게 한다고 말하는 것과는 경우가 다르다. 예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만 그것과 반대되는 것은 하나님을 불쾌하게 만들며 따라서 믿음에서 나오는 것일 수가 없으나 중립적인 행위의 경우는 그것과 반대되는 행위를 한다 하여도 하나님을 불쾌하시지 않게 불쾌하시게 하지 않는 것일 수 있으며 따라서 믿음에서 나오는 것일 수가 있는 것이다. 믿음으로써 고기를 먹는 사람이 있고요. 믿음으로써 고기를 먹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고기를 먹느냐 먹지 않느냐의 문제는 중립적인 문제이죠. 이것을 먹는다고 하여서 하나님이 더 영광 받으시고 먹지 않는다고 하여서 하나님이 더 영광을 덜 받으시고 반대로 먹지 않는다고 하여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먹는다고 하여서 하나님이 영광을 덜 받으시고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배에 관련된 규례와 이제 중립적인 관련, 중립적인 어, 중립적인 것에 해당하는 것들의 이 규례는 서로 범주가 다른 것입니다. 어, 이것을 무조건 믿음으로 하면 모두가 다 하나님께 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 혹은 예배가 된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고 우르시누스는 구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제이 계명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 이외에 다른 방식으로 예배하는 것을 금하는 계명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때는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신 방식으로 행해야 합니다. 시민적 규범을 지키지 않으면 그 행동 자체로 인해서가 아니라 통치자에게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일반적인 법칙을 어겼, 어겼다는 이유로 어긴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행위가 됩니다. 통치자는 그것을 형벌로서 제재할 수 있습니다. 교회법을 지키지 않는다 하여 그 양심을 강제할 수는 없습니다. 교회는 가르치는 기능을 담당할 뿐입니다. 중립적인 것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있으나 그렇지 않는다고 하여 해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중립적인 것과 예배의 방식은 서로 다른 종류의 규례들입니다. 믿음으로 행하는 모든 일이 다 예배로 용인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